여러분, 요즘 소셜미디어 피드 열면 꼭 보이는 영상들 있죠? 사진 한 장 딱 넣었는데 막 춤을 추는 그런 영상들이요. 근데 이게 그냥 재미있는 밈을 넘어서 영화 제작 방식까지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AI 기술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주인공 Seedance 2.0에 대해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바이럴 댄스 열풍에서 시작해서요. 그 중심에 있는 핵심 기술 Seedance 2.0을 깊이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 기술이 앞으로 창작의 세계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거대한 미래까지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다들 소셜미디어 보다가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싶었던 적 있으실 거예요. 친구네 고양이가 갑자기 춤을 추고, 갓난아기가 아이돌 댄스를 추고, 심지어 내가 쓱 그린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영상들 말이죠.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게 그냥 간단한 필터 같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아주 강력한 AI 기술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이 분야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기술적인 도약이 일어났습니다.
자, 이제 그 엄청난 기술의 이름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바로 틱톡을 만든 회사죠. 바이트댄스가 공개한 Seedance 2.0입니다.
이 Seedance 2.0은요, 이전에 나왔던 모델들이랑은 아예 차원이 달라요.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현실 세계를 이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AI가 중력이나 빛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물리 법칙을 스스로 계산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 AI 영상들처럼 막 이미지가 기괴하게 녹아내리거나 꿈꾸는 것처럼 몽롱한 느낌이 없는 겁니다. 훨씬 더 현실 같죠?
이 화면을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왼쪽이 이전 모델들인데 뭔가 불안정하고 영상 길이도 짧고 꿈꾸는 듯한 느낌이 강하죠. 그런데 오른쪽 Seedance 2.0이 만든 결과물은 어떤가요? 훨씬 길고 안정적이고 물리적으로도 정말 그럴듯한 영상을 만들어내잖아요. 이게 바로 세대 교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기능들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이건 그냥 영상을 만들어주는 수준이 아니에요. 거의 뭐 브라우저 안에 영화 감독이 한 명 앉아있는 것 같아요. 글자 몇 개 입력하면 알아서 장면 전환까지 해주는 영상을 만들고 8개가 넘는 언어의 립싱크를 거의 완벽하게 맞추고요. 심지어 대사나 효과음까지 자기가 알아서 만들어냅니다. 진짜 대단하죠?
자, 그럼 이렇게 대단한 기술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도 직접 AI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제가 그 과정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죠? 딱 3단계면 끝납니다. 첫째, 춤추게 만들 사진을 고르고요. 둘째, 어떤 춤을 출 건지 동작을 고릅니다. 마지막으로 생성 버튼만 누르면 끝! 나머지는 AI가 전부 알아서 해주는 거죠.
여기서 더 좋은 결과물을 위한 꿀팁 몇 가지 드릴게요. 만약에 춤추는 동작이 전신이 다 나오는 거면 사진도 전신 사진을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원래 사진의 포즈랑 춤 동작 포즈가 비슷하면 더 자연스러워요. 아, 그리고 사진의 인물이 너무 꽉 차 있으면 움직임이 잘릴 수 있으니까 주변에 여유 공간을 좀 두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사진을 쓰는 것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오직 텍스트, 그러니까 글자만으로 완전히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이게 진짜 기술이죠?
이 예시 문장 한번 보세요. 굉장히 구체적이죠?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일종의 공식이 있어요. 누가 무엇을 하는지, 어디서 어떤 스타일로. 이 공식만 잘 따르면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상상을 정말 영화처럼 근사한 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디테일입니다. 그냥 밝게 해줘가 아니라 해질녘 골든아워 조명으로처럼 아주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거죠. 심지어 흐릿하게 만들지는 마 같이 원하지 않는 요소를 콕 집어서 빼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디테일을 더할수록 영상 퀄리티가 말도 안 되게 좋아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시야를 확 넓혀서 이 강력한 기술이 앞으로 우리 창작의 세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 의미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Seedance 2.0은 벌써부터 단편 영화나 광고 제작에 쓰이고 있고요. 심지어 예전 같으면 엄청난 돈과 인력이 필요했던 블록버스터 영화의 한 장면을 만드는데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새로운 도구가 하나 생긴 게 아니라 제작 방식 자체가 뿌리부터 바뀌고 있다는 신호예요.
이 기술은 창작 업계에 그야말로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한쪽에서는 누구나 영화를 만들 수 있게 되고 제작 비용이 줄어드니까 새로운 창작의 문이 열릴 거라는 기대가 있죠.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배우나 스태프들의 일자리가 위험해지고 이 기술이 나쁘게 쓰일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질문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과연 AI는 인간의 창의성을 돕는 훌륭한 부조종사가 될까요? 아니면 언젠가 조종석을 차지하는 조종사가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질문을 끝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